가수 미스김의 사월 수입에 모두가 충격을 받았습니다. 현재 행사비는 얼마인가요? 미스김과 해남 아가씨, 해남을 전 세계에 알리는 멜로디. 이천이십오 년 사월 미스김의 한 달 수입은 무려 칠억 구천만 원에 달했습니다. 방송 출연료 이 점 사영영만 원, 십이 회 출연, 행사비 일 점 오영영만 원, 오 회, 회당 삼백만 원, 그리고 별표 별표 광고 수입 삼억 원, 세 건, 건당 약 일억 원, 별표 별표 이 주요 수입원이었으며 에스엔에스 콘텐츠와 홍보 활동으로 약 이억 원 이상이 추가되었습니다. 그녀의 대표곡 해남 아가씨는 고향 해남의 정서를 담아낸 곡으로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 노래 덕분에 미스김은 해남군 홍보대사로 활약하며 지역 특산물과 관광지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죠. 이처럼 미스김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지역을 세계와 연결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